안녕하세요. 오늘은 집안에 들여놓은 아이들인데요. 독야청청 시푸른댕이 아이들. 그래도 건강하면 웃자라지 않고 건강하면 봄에 또 밖으로 나가면 이뻐지니까 건강하기만 하면 되죠. 그죠? 근데 이거는 춥스철화가 이렇게 새파란 모습을 하고 있고요. 여기는 라울인데 2,000원 포트 하나였는데 작년 3월에 우리 집에 왔는데 저 자구를 내는 거 보세요. 근데 라울을 키워보니까 라울이 추위에 많이 약하죠. 근데 제가 라울이 두 개인데 하나는 지금 밖에 있습니다. 안 들이고 있어요. 제가 좀 실험 정신이 강해요. 하나가 두 개가 있으니까 하나가 죽으면 죽고 얼마나 견디나 하고서 박스 속에 있습니다. 그래야 내년에 제가 이 아이들을 어떻게 키워야 될지 되는 거니까. 저 밖에 있는 아이들도 사실은 작년에 제가 저는 다육이 키운 지가 2년뿐이 안 돼요. 근데 이 다른 제가 하우스 종사를 10년 했다 그랬죠. 거기에서 많은 경험이 돼서 그러는지 작년에 첫 해에 저 바깥에서 겨울나기를 했거든요. 그래서 올해도 겁없이 저 밖에 있는 거랍니다. 그래서 저 아이들이 얼마나 추위에서 견딜 수가 있나 싶어서 밖에다 두고 있답니다. 안에는 드릴 것도 없고요. 이거는 펜지철화인데 풀렸어요. 풀린 모습이 저는 더 예뻐요. 모습이 참 예쁘죠. 새파랗지만 모습이 마치 정자나무에 잎같이 이렇게 생긴 게 철하다 보니까 목대는 굵죠. 넓고 굵은데 풀리다 보니까 잎장은 이렇게 됐습니다. 저 모습이 마치 정자나무 같답니다. 그리고 이거는 더스티로즈요. 더스티로즈는 3개였는데 이쪽에 하나를 스티로폼 눌러서 부러졌어요. 바람이 불어갖고. 그래서 두 개가 있는데 하나는 뿌리를 내리고 있고요. 저기는 까라솔하고 홍옥인데 제가 홍옥을 지금 순따기를 다 해놨어요. 키만 크니까 순따기를 해서 자구를 받아볼 욕심으로요. 순따기를 다 해놨고요. 까라솔도 순따기를 해놨습니다. 저는 지금 겨울에 순따기 한 아이들이 많아요. 어차피 실내에서 키우다 보면은 조금은 자랄 거니까 겨울에 순따기를 많이 했답니다. 핑크베라 자구가 10개가 나서 있고요. 이거는 아보카도 크림인데 얘가 제가 물을 너무 안 줘갖고 <laughs> 쪼그렁탱이가 돼갖고 다시 분갈이를 해서 물을 주고 흠씬 물을 주고 했더니 조금 이제 통통해지네요. 예, 정말 통통한 아이인데 너무 무심했던 거죠. 그죠? 리엔의 진주고, 리엔의 진주도 색감은 좀 빠졌지만 그래도 나름 예쁘네요. 그죠?
쿠빅 프로스티. 얘는 하나짜리가 원래 10개 자구를 빼고서 이렇게 크는 아이예요. 얼마 전에 분갈이를 했고요. 클라비타 금은 새파랑둥이가 되어 있고요. 이거는 키싱도 원래 하나짜리를 적심을 해서 사두 군생으로 나와 있거든요. 별로 예쁘지는 않죠. 그래도 건강하기만 하면 봄 되면 예뻐지겠죠. 나는 바나나 미인인데 바나나 미인인지 바나나 줄기인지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거 흰 점이 뭘까요? 아무것도 아니네. 물을 줘야 되네요. 물이 완전히 바싹 말라가 있네. 그리고 이거는 룬데리는 꽃이 너무나 예뻐서 많이 키우죠. 룬데리는 자구도 많이 내는 것 같아요. 원래 요거 3개인가 4개인가 심었었는데 자구가 지금 몇 개가 되어 있어요? 둘, 넷, 여섯, 여덟, 열둘, 넷, 열, 한 16개 정도 되네요. 자구를 생성을 참 많이 하는 그런 아이고, 봄 되면 이거 하나 가득 차게 생겼어요. 그리고 나나 호꾸민이나 며칠 전에 분갈이를 했죠. 얘도 자구가 이렇게 많아서 제가 키우려고, 이 자구들을 키우려고 분갈이를 했죠. 조금 더 크고 깊은 화분에다가 분갈이를 했는데 물을 줬는데 받아 먹는 거 보니까 자리를 잡나 봐요. 그리고 얘 매직골드잼 하고 러블레더를 2개 주문했는데 토리엔시스를 선물로 주신 다수의 농원 거죠. 근데 요게 뿌리를 뽑아서 왔더라고요. 뿌리에서 뽑아서 와서 뿌리가 바싹 말라 있어서 제가 심어놓고 바로 스프레이 살짝 하면서 4일 만에 물을 줬는데 물을 받아 먹은 듯 해요. 물을 받아 먹었다면 살았다는 거죠. 이렇게 땅땅해지는 거 보니까 물을 받아 먹은 듯 해요. 그리고 얘는 빨갛게 왔었는데 색감이 실내다 보니까 빠졌고요. 얘는 오히려 또 노란 색감이 붉게 물이 들어요. 요 지금 저 생장등 밑에 있거든요. 생장등 밑에 있는데 오히려 붉게 물이 들어요. 끝이 좀 보세요. 뿌리, 카메라에 보이는 것도 있고 이러네요. 이렇게 붉게 물이 들어요. 물이 들 건가? 글쎄요. 그리고 러블레더도 얘는 물이 들면 정말 붉게 물이 드는데 생장등 밑쪽이 조금 빨갛게 물이 들었죠. 이쪽은 원래 온 그대로거든요. 근데 생장등 쪽에는 물이 들었어요. 저도 오늘 아침에 처음 봐요. 지금 이 위에 위에를 잘 못 보니까 봤는데 생장등 쪽에는 빨갛게 물이 들었어요. 근데 이쪽에는 원래 온 모습 그대로인데 더 새파라졌죠? 헐.
생양도 밑에 이렇게 물이 드나 봐요. 그리고 토리엔시스도 완전 시들시들해서 왔더라고요. 근데 땅땅해졌어요. 물을 줬더니. 그렇고 요 벨로체, 얘가 비바칠레죠. 벨로체는 저 뒤에 있고 비바칠레인데, 이 비바칠레가 원래 꽃이 예뻤어. 얘도 꽃이 너무 예쁘거든요. 그래서 키우는 아이인데, 얘 원래 3개, 애미가 3개였는데 이쪽에 하나가 무름이 왔더라고요. 그래서 걔를 무름이 빨리 발견했나 봐요. 제가 잎장을 싹 떼내고 마데카솔이 살균제 역할을 하거든요. 그걸 발라서 이렇게 뒀더니 자구 좀 보세요. 엄청난 자구가 나오는데 몇 개인지도 모르겠어요. 저도 셀 수도 없어서 세보지도 못했는데 이렇게 자구를 많이 내고 일단은 크고 있고요. 봄 되면 꽃이 예쁘게 크겠죠. 그리고 아우렌시스도 요 뒤에 자구 좀 보세요. 엄청나게 나오고 있죠. 그래서 제가 화분을 좀 큰 데도 옮겨줬는데 밖에서 늦가을에 분갈이를 해서 밖에 뒀더니 영아이가 깨재재 하더니 이제 실내에 왔더니 이렇게 크느라고 새파랗게 크고 있네요. 얘는 예쁘게 크고 있고요. 페리도트는 색감은 조금 빠진 듯 하지만 꽃대를 형성하는 걸까요? 잎장에 이렇게 분지를 하는 건지 이렇게 있고요. 밑에는 또 자구도 저게 한 5, 6개 나오고 있거든요. 너무 예쁜, 키가 조금만 더 컸으면 밑에 자구들이 좀 쉬워졌을 건데 얘들은 땅땅하게 이렇게 건강하게 크고 있답니다. 크고 있고요. 요 레드왁스는 색감이 참 예뻤는데 빠졌죠. 근데 아랫입장이 지저분해서 제가 다 잘라버렸습니다. 근데 자르고 나니까 밑에 자구가 3개나 올라오고 있더라고요. 헐. 그래서 이걸 어떡하지 했는데 자구 어저께인가 이렇게 들시 보니까 자구가 크고 있더라고요. 크고 있으면 다행인 거죠. 그죠? 그러고요. 레이머스도 어제까지 밖에 있다가 색감을 좀 내볼까 하고 밖에 있다가 얘도 지금 자구를 4개인가 내고 있어서 자구를 키워야 되겠다 싶어서 안으로 들였답니다. 이렇게 들였고요. 또 아쿠아야 분에도 너무 아이들이 조금 찌질하다 할까 그래서 덩치를 좀 키워보려고 안으로 들여놨어요. 라고 얘가 릴리시나인데 릴리시나는 자구는 하나 빼고 있는데 성장이 별로 보이지도 않고 색감도 보이지도 않더라고요. 그래서 옆 안에 와가 있습니다. 요 위에 가위 하나밖에 못 보여드렸는데 시간이 이렇게 많이 갔네요. 위에 있는 아이들만 보여드렸는데 여러분 지금 사상 열이 없는 한파라 그러죠. 눈도 폭설이고요. 제주도에도 폭설이 와서 차도 못 지나가고 이렇게 하고 있더라고요. 여러분 건강 조심하시고요. 오늘도 행복하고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